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미리 부탁드립니다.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주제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그리고 정철승 변호사, 그리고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 근황 관련한 소식입니다. 특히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꾸준히 시민들과 소통하며 검찰개혁의 중요성에 대해서 요약해서 상황을 정리하고 계시죠. 방금 전에도 페이스북에 글이 올라왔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지난 십구 년도에 문무일 총장 시절 검찰은 경찰에게 일 차적 수사 종결권을 부여한 법무, 행안 두 장관의 수사권 조정안을 반대했습니다. 그러면서 법무부에는 마약조직범죄수사청, 기획재정부 아래에는 금융증권범죄수사청, 보건복지부 아래에는 식품의약품수사청을 신설해서 보시다시피 수사청을 분산하는 방식을 고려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당시 야당은 물론이고 언론도 수사청이 여러 개 생기면 혼란이 온다라고 비판한 데는 없었죠. 그러면 여기서 궁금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공수처 신설, 검경수사권 조정, 국가수사본부 신설, 이게 국회를 통과된 후 지금 수사기소 분리 및 이걸 위한 중대범죄수사청 법안이 제출 예정이죠. 이 상황에 지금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을 엄청나게 비난하고 있는 현실에 대해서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면 경찰청 산하의 국가수사본부 그리고 법무부 산하의 중대범죄수사청이 각각 관할에 따른 수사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앞서 보셨던 십구 년도 오월 문무일 총장 당시 구상한 수사청 분산 설치가 수정된 형태로 실현되는 겁니다. 이 경우에도 기소, 영장 청구 및 이걸 위한 보완수사 요구 권한은 검찰이 보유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할 때는 가만히 있던 사람들이 민주당이 지금 적극적으로 추진하니까 계속해서 깎아내리는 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최근 윤서인 씨를 비롯해서 자칭 보수 세력들의 역사 왜곡에 최전선에서 맞서고 계신 정철승 변호사도 검찰 수사 기소권 분리 관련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검찰이 스스로를 칼잡이라고 불러왔는데 이것부터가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깊은 성찰을 하지 못해서 스스로를 칼잡이라고 운운한 건데 이건 잘못된 것이고, 사실 은유하자면 검사는 칼보다는 칼이 함부로 사람을 다치지 않도록 하는 칼집에 가까운 직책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칼잡이가 아니라 칼집이라는 겁니다. 수사기관의 위법한 공권력 행사로부터 우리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 그들의 본연의 임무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걸 간과하고 스스로 칼잡이라면서 수사권을 남용해왔던 게 여태까지 검찰의 실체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비판을 받았던 것이고요.
그 비정상을 정상화하자고 하는 게 지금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의 기조고, 중요한 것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유승민 씨라든지 곽상도 씨 등도 이런 주장을 했다는 것이죠. 검사는 법률 전문가일 뿐입니다. 수사 전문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던 무리한 권한들을 안 내놓으려고 하는 게 지금의 현 상황이고요. 식민통치 효율성을 위해서 일제강점기 시절에 생겨난 비정상적인 제도가 여태까지 정상화가 되지 않고 내려온 겁니다. 그렇게 기형적으로 비대한 권력을 가진 검찰이 저렇게 깽판을 치고 있는 거고요. 그걸 바로 잡자고 하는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 특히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을 어마어마하게 흔들어댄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개혁을 추구하는 정부나 혹은 장관이 오면 그냥 무시하는 게 그들의 일상이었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검사는 국민의 인권 보호에 최상의 가치를 둬야 하는 인권 보호 기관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스스로를 칼잡이 타령했으니까 이게 얼마나 우스웠던 상황입니까? 이런 전반적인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에 검찰권에서 수사권을 분리하는 개혁이 옳냐 그르냐 하는 황당한 논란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따끔하게 지적하는 것이고요. 결론적으로 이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원칙의 문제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기소권과 공소유지권만을 행사하는 게 본연의 임무고, 이것을 바로 잡는 것은 당연한 조치이고 과정일 뿐이기에 애초에 논란의 여지 자체가 없는 문제가 된다는 것이죠. 검찰이나 야당이 주장할 때는 어떠한 비판을 하지 않았던 언론인들, 왜 지금 이제 와서 그렇게 비난을 하고 뭐가 잘못된 것처럼 몰아가는지는 대부분의 시민들이 다 알고 있죠. 역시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는 검찰 셀프 징계 원천 봉쇄하는 법안을 꼭 통과시키겠다고 방금 전에 입장을 다시 한번 밝히기도 했습니다. 최강욱 대표가 발의한 검찰 셀프 징계 원천 봉쇄 법안은 검사의 징계에 관한 사항을 별도로 규정한 현행 검사징계법을 폐지한다는 겁니다. 지금은 검사에 대한 징계는 검찰총장만이 청구할 수가 있는데 이 자체가 행정부 공무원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셀프 징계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놨다는 것이죠. 이건 당연히 검찰 내부의 제식구 감싸기를 사라지지 않게 하는 특권과 병폐의 원인이라고 지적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여태까지도 김학의를 비롯해서 스폰서 뇌물 검사 사건, 귀족검사 후배 성추행 사건, 서울시 간첩 조작 사건, 라임 사건 등 이 모든 걸 덮어버린 수사 검사들, 그리고 그 윗선에 대해선 징계 등의 책임을 묻지도 않았습니다. 검찰 자체적으로 스스로 변하고 자정작용이라는 건 애초에 기대할 수도 없는 것이고요. 수많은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기회를 발로 찬 것도 검찰 내부입니다. 검사 징계법은 검사징계위원회 심의 공개 여부와 질서 유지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두고 있지도 않고요. 그래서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는 이걸 바로 잡아야 된다 라며 반드시 통과시키겠다는 각오를 다진 것이죠. 그간 많은 검찰 자체 비리들이 감시의 눈을 피해 있었는데 이제는 시대가 변했고 특권을 내려놓고 민주적 통제를 받는 검찰이 돼야 한다며 여야 정당의 협력을 당부하기도 했는데요. 민주당 차원에서도 검사 징계제도 개선안이 논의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쪼록 이 법안도 추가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소식 꾸준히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다음 소식인데 간략하게 다들 아시는 김어준을 공격해라! 오로지 김어준 총수 비난에 급급한 서울시장 야권 후보들의 참으로 어설픈 행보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해보려 합니다. 지금 야권 후보들은 선명성 경쟁을 위해 김어준 총수를 계속해서 저격하고 있다는 해석이 나오는데 네티즌들은 대부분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있다는 게 현실이죠. 안철수 씨도 저렇게 김어준의 뉴스공장을 저격하기도 했고요. 나경원 씨는 말할 것도 없죠. 다른 걸 다 떠나서 나경영 씨 무슨 말이 더 필요합니까? 그리고 다급해진 오세훈 씨는 뉴스공장을 두고 친문재인계의 놀이터, 김어준 총수는 정권의 나팔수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게다가 조국 전 장관과 윤미향 의원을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브이세훈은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조은희 서초구청장도 역시나 김어준 총수를 저격했는데 오히려 많은 시민들의 비판만 받기도 했죠. 금태섭 씨는 티비에스에 시 예산을 지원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는데요. 애초에 현실 가능성 없는 인물이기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오신환 씨도 사실은 별 관심 없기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저들이 아무런 주저 없이 언론인을 깎아내리는 발언을 하는 것도 결국에는 스스로 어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친문 저격수 역할을 하면서 특히나 영향력이 막강한 김어준 총수를 저격하고 본인의 이름을 알리려는 거죠. 그 이상도 이하도 없어 보입니다. 이강택 티비에스 사장은 진짜 문제가 티비에스에 대한 편향성 논란이 실제 방송을 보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 주도되고 있다는 점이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고요. 나경원 씨 같은 경우에는 뉴스공장에 얼마나 많이 나왔었습니까? 그리고 지금도 하태경 씨, 홍문표 씨 등등 계속해서 출연 중인데 보지도 않으면서 그냥 편파적이라고 지적하고 있죠. 그렇게 따지면 티비조선, 채널에이 이런 채널들에 대해선 왜 아무런 말도 안 하는 겁니까? 그건 정상입니까? 역시나 네티즌들 또한 많은 비판의 목소리를 하고 있고요. 결론적으로는 김어준 뉴스공장이 청취율 부동의 일 위인데 이렇게까지 광고해주면 어쩌라고, 이게 대부분의 시민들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특히 종편의 보수 편향성에 대해선 왜 아무 말도 못하는지 그 누구도 언급을 못하고 있고요. 결국엔 김어준 총수 열심히 홍보하고 있는 셈이나 마찬가지인데 저들의 터무니없는 공약에 대해서도 많은 시민들이 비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적인 소식들 꾸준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